안녕하세요, 잔잔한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십일 차 슈퍼 챌린저 도전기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게임 한번 가보자. 한번. 어, 뚫렸죠? 아, 뭐야, 왜 이렇게 느리지? 앞으로. 아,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페널티킥. 아, 좋았어. 그렇지. 아, 좋았다. 막아야 돼. 야, 제라드. 그 사이. 어, 루카쿠가 왜 이렇게 좋냐? 와, 와, 뭐, 루카쿠가 왜 이리 좋아? 이십 토츠 루카쿠. 아이고, 아, 마지막까지. 아, 급여가 이 남고 이길 수 있는 경기였는데. 제라드, 에우제비오, 퍼디난드. 아, 중요 선수 세 선수가. 가보자 한번. 그렇지, 제라드. 탈락. 아, 이게, 아, 야, 두 번 연속골. 아, 자꾸 이런 일이 발생을 하지? 그렇지. 와, 드디어 한 골 차 따라가네. 와, 에우제비오. 아, 자꾸 먹히지 말아야 될 걸 자꾸 먹히고.
한번 영입을 한번, 약간 이렇게 안 될 때는 영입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크레스포. 크레스포를 한번 가보자. 영입을 한번 해서, 어, 급여가 딱 맞아. 음, 크레스포가 얼마나 잘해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제라드! 아, 헤딩 너무 좋고요. 와, 정말 일 분 이상 한다 진짜. 야, 운이 좋았다 이건. 야, 맞고 들어가네 이게. 크레스포. 아, 좋았어. 와, 맨디의 원맨쇼. 야, 뭐야. 와, 가마차기가 저렇게 간다고? 와, 연속으로. 아, 오늘 왜 이러지? 수비가 완전 작고, 와, 뭐에 눌리나? 야, 확실히 강점을 많이 이용하네 윙어들의. 하지만 나한테도 맨디 있다. 확실히 약한 부분을 툭툭 쳐. 강, 강점을 살리고. 아이고, 아니야. 아, 와, 그래도 꺾어놓네 공을. 음, 굴리트랑은 약간 다른 면모인데? 일 승 드디어 챙겼고 오늘 올라가야지 무조건. 아, 첫째 판, 둘째 판에 이거 너무 어이없게 져가지고. 박지방 진짜 좋은데. 지성팍형. 야, 뭐야? 아, 영리했다 이건. 아, 멘탈 잡아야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렇지. 와우. 반데사르가 살렸다.
그렇지! 와, 크레스포. 그렇지! 와우! 아, 나한테 맨디가 있는 게 정말 큰 조-, 강점이야. 안녕하세요. 맨디가 정말 좋죠. 이 티씨팀에. 야, 벨로티를 잘 쓰시는 건가? 눈이 좋은 건가? 야, 한 골. 어, 첫 판부터 좀 약간, 어, 좀 강한 상대를 만난 것 같은. 그렇지! 야하! 얘를 막아야 돼, 얘. 뒤에. 그렇지, 너, 너, 너. 아, 아! 하지만, 역전해버렸죠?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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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역대급 황당한 영상 나올 뻔했다. 아, 그거, 그건 그거대로 좀 아쉽네. 야하! 아, 확인 못 쳤어. 그렇지, 그렇지. 어, 기세가 좋아. 아, 오늘 그래도 시청자분들 많이 와주셔가지고, 아, 오늘 멘탈이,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잘못 봤나, 이거? 올라가시겠네, 곧. 가보자, 한번. 페드로. 우와, 이거를. 와. 개싸, 개싸 마다리였어. 와. 넣고도 좀 미안하네. 아놀드.
와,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지? 나 뭐 누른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줄 데가 없을 것이요. 공 줄 데가 없을 거야. 어, 큰일 났다. 오! 아, 아, 아! 아이고, 무승부 됐구만. 좋았어. 그래도 무승부? 아, 나쁘지 않아. 나빼다, 나빼다. 야! 야, 뭐야? 그렇지. 어차피 글로는 크로스 못하잖아. <laughs> 좋아서 최소한 강등은 안 당하겠구만. 그렇지. 아, 야, 뭐야. 그렇지. 좋았어. 야, 아, 큰일 났다.
아, 와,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운빨로 더럽게 좋아요. 아, 까면 들어가는구만. 아, 뭐 아쉽긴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아, 이거 잔류하겠는데? 뭐 잔류하든 뭘 하든 뭐 강등은 아니니까 가보자. 와, 그렇지. 와, 그렇지. 올라가긴 올라왔다. 너무 힘들게 올라왔어. 어, 월클 일부. 아, 빨리 챌린저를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다음 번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끊자.